오늘 목요일인데 새벽에는 제가 이 유튜브나 블로그를 보시는 모든 분들께 좀 죄송한 게 제가 너무 바쁘게 살다 보니까 영상을 거의 새벽에 올리게 돼요. 새벽에 올리면 단점이 저는 좋아요. 그 맑은 공기, 조용하고 고요하고 이런 건 좋은데 영상의 화질이 안 좋아요. 화질이 안 좋거든요. 그리고 또 제가 무슨 카메라 <laughs> 있는 것도 아니고 휴대폰으로 찍어대는 거라 그 영상이 별로잖아요. 예. 그런가 보다 하세요. 제가 오늘도 좀 바빠서 낮에는 또 일을 해야 되니까 영상을 이렇게 올릴 시간이 없고 새벽에 올리게 되는데, 그 새벽은 나름대로 그 사진빨은 안 받지만 신선한 그런 전경을 느낄 수는 있어서 좋잖아요. 저희 집이 이번에 수해로 이쪽에 완전히 물이 여기서부터 쫙 휩쓸려 내려가 가지고 이쪽에 초토화가 돼 버렸는데, 그래도 지금 한창 피고 있는 게 그 라임라이트 목수국이거든요. 그냥 목수국이라고 하고 목수국의 한 종류인 라임라이트라고 하는 수국. 이게 볼만해요. 요거는 이제 그 특징이 새로운 가지 끝에서 꽃을 피우거든요. 새로운 가지 끝에서 새순이 나오는 거. 이게 새순이 나온 거잖아요. 1년생 여기서 꽃을 피운다고. 지금은 아직 안 폈어요. 다 핀 거는 저쪽에. 어디 보자. 저쪽에 있는 게 지금 막 피고 있는 중입니다. 이 라임라이트라고 하는 이 목수국이 초록색, 저게 겹삼육국화잖아요. 여기서 보세요. <laughs> 그 위용이 정말 어마무시합니다. 목수국의 대표 수종의 라임라이트, 요게 아주 볼만합니다. 이게 다 피면은. 이거는 제가 삽목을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. 이거 삽목은 그냥 뭐 꽂아놔도 살 정도로 삽목이 잘 돼요. 그런데 웃기는 거는 이렇게 삽목이 잘 되는 수국인데도 가격이 <laughs> 엄청나게 비싸. 너무 비싸, 너무 비싸. 여기 지금 미국 갈색 선녀나방이라고 하는 건데 요것들 때문에 지금 농촌이 문제예요, 이게. 이거 이파리마다 붙어가지고 줄기를 다 망쳐놔요, 이게. 꼭 그 자라나는 그 연한 부분에 목줄기에 붙어가지고 수액을 빨아쳐먹거든, 얘들이. 천지가 지금 그거예요. 라임라이트가 핀 이 좋은 새벽에 벌레 얘기해서 죄송합니다. 정원에 이게 없으면 정원 같지를 않은 아주 좋은 수국입니다. 제가 작년에 이사 가려고 열심히 키워놨던 것들을 다 다른 데로 옮겨가지고 풍성하지는 못한데, 그렇다고 해서 뭐 여기서 더 늘려가지고 뭐 어디 가득 그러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. 뭐든지 적당해야죠. 라임라이트 참 볼만합니다. 이게 기왕에 그 칼 빼든 김에 저쪽 다알리아 몇 개 새로 폈던데 구경하고 오늘 인사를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. 한번 가보시죠. 아, 저거 대단합니다. 겹삽잎 국화가 이제 많이 알려져 가지고 많이 심더라고. 제가 좋은 일 하는 거죠. 새벽이라 사진빨이 잘 안 나와. 안개가 그냥 자욱하게 껴가지고 참 고요하고 좋네요.
선라이즈, 아스펜. 여기에 있던 선라이즈는 제가 잘라냈습니다. 말라 죽어가지고. 아, 이게 선셋이지. 아, 설악초가 참 괜찮아요. 바벨론 핑크라고 하는 다알리아. 아, 예쁘죠, 얘도. 어찌 볼만해요? <laughs> 얘 살아있고 <clears throat> 아, 의지만 꺾이지 않으면 너무 훌륭한 겁니다. 저는 자연을 보면서 많은 걸 배워요. 삶의 의지 이런 거. 솔향기산골살이를 응원해 주시는 이웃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. 좋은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